지친 자에게 쉼을, 찾는 자에게 생명의 이야기를 전하며 모든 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난 사랑의교회 본당. 사랑의 교회는 그곳에 아버지의 사랑을 담고 싶었습니다. 지하 2, 3, 4층 3개 층이 하나 된 6,500석 규모의 공간에 메가트러스 공법을 통해 본당 내 모든 기둥을 외벽에 숨기며 막힘없는 소통의 공간을 만들고, 무엇보다 본당 어떤 자리에서도 강대상과의 거리가 45m를 넘지 않는 곡선 디자인과 울림이 없는 본당 천장의 흡음 음향 시스템을 통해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품에서 생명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주님의 안으심을 공간에 재현했습니다. 본당의 어떤 것도 아버지의 사랑이 담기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44개 LED로 표현된 은혜의 빛에서부터 하나님의 위엄을 상징하는 푸른빛 카펫, 그리고 말씀의 푸른 초장을 상징한 올리브 그린 장의자까지 모든 색채가 조화를 이루며 따뜻한 위로와 쉼으로 성도들을 감싸 안았습니다. 또한 11세기 유럽 기독교 문화의 역사를 품은 스테인드 글라스에는 생명나무와 보혈, 축제, 그리고 153마리의 물고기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진리를 담은 타이포그래피와 함께 표현되고, 본당 좌측에는 성경 속 선한 목자의 온유와 사랑이, 우측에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가 형형색색의 빛으로 그려지며 성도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합니다.
새 예배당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가슴 떨리고 마음이 뭉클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처음 입당 예배를 드리면서 저도 정말 하나님 앞에 눈물 흘렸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우리 6,500명의 성도님들이 이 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아름다운 일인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또 이 자리에 한 분이 와서 앉아있더라도 하나님의 만져주심과 그 안아주심을 경험하는 그런 축복과 은총의 예배 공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은혜의 빛에서 생명의 이야기로 그 감동은 본당 바로 아래 은혜 채플로도 이어집니다. 빛과 생명의 피조물을 형상화한 천지창조의 역사와 12제자를 향해 말씀을 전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스테인드 글라스의 빛으로 다시 살아나고, 그 빛이 사랑의 교회 전통과 뿌리를 상징하는 적벽돌 축조 방식의 마감과 어우러지면서 은혜 채플은 1,500명 성도들이 하나 되는 예배 공간으로 그 가치를 세워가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과 경배와 찬양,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 되는 영혼의 쉼터로 사랑의 교회 예배 공간은 치유자이자 안아주심의 하나님, 바로 아버지의 사랑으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랑은 영가족의 하나된 예배와 함께 하나님의 꿈을 세워갈 것입니다.